자, 어느새 사백만 원까지 왔고 이거 먹으면은 오백만 원까지 진짜 한 발짝. 안녕하십니까, 대머리 왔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초보자분들이 알아야 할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드 금액 이백오십만 원이고 오늘은 이 세 가지 중에서 윈컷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알아야 될 세 가지는 그림장, 그 다음에 마틴 루틴, 그 다음에 우리 윈컷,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오늘 이 대머리 같은 경우에는 윈컷 오백까지만 잡고 한번 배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틴 루틴도 적절하게 이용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수익 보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대 사 좋고, 자, 이제 뒷발 팔 떨어지면서 이까지 떨궜죠. 자, 이러면은 여기서 플레이어가 떨지 아니면은 banker가 뜰지가 굉장히 고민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중국점 일 군 그것도 그렇고 지금 중국점들이 굉장히 banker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banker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어 가가지고 삼삼 그림을 맞출 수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모든 것을 봤을 때는 banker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일 대 사 꾹! 자, 와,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중국점 일 군이 싱글 그림으로다가 굉장히 이쁘게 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포인트 찝어주는 부분 여러분들께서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마틴 루틴 적절하게 써가면서 여러분들께 수익 보는 거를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자, 제가 조금 더 자신감이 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잘 맞을 때 금액을 조금 더 올려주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내추럴 A 떠주면서, 자, 이렇게 되면은 아주 일 군 이쁘게 잘 가고 있습니다. 자, 똑같이 banker 가져야겠죠. 절대 꺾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 바카라를 하면서 진짜 신조가 하나 있는데 절대 꺾어서는 안 됩니다. 그냥 자기가 생각한 그림이 있으면은 금방 쭉 따라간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진짜 충분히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자, 육 대, 자, 삼 점까지 좋고요. 자, 칠 점 꾹! 와.
오케이.
자, 지금 말 끝나기 무섭게 또 수익 보면서 지금 몇 연승이죠? 그러니까 이 진짜 이 대머리가 말씀드리는 그림장, 마틴 루틴, 그다음에 윈컷만 정하고 하면은 여러분들 정말 손쉽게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더 금액 실어줘가지고 배팅에 자신감이 있으니까 대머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 플레이어로다가 꺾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대. 자, 이 점. 와, 좀 불안해요. 자, 뒷발. 사 대. 야. 자, 여기서 지금 제가 중국점 일 군 같은 경우를 믿고 따라갔었어야 됐는데, 와, 본매 그림이 너무 이쁘다 보니까 살짝 오버를 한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자, 마틴 배팅 들어가도록 할게요. 타이까지 실어줘가지고. 자, 제가 그 전판에 사십 몇만 원을 잃었으니까 이번에는 플레이어에 백만 원 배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대 이거 불안합니다. 자, 떨궜고 뒷발 올려!
와, 나이스.
오케이.
자, 플레이어 떠주면서 제가 원하는 그림으로다가 가지고 있습니다. 와, 지금 중국점 일 군 같은 거 보시면은 지금 싱글 그림으로다가 그냥 무적처럼 쭉쭉 가고 있습니다. 와, 이거는 진짜 믿어야 되는지. 자, 이번에 플레이어 붙여줬고요. 자, 이번에 루틴 방법을 써가지고 베팅한 금액에서 떨궈가지고 베팅해줬습니다. 자, 오 대. 자, 내추럴 나인 떠주면서 자, 한 박자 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와, 영상 찍기 전에 라면을 먹어서 그런지 와, 지금 소화도 안 되고 지금 말할 때마다 숨쉬기가 너무 힘듭니다. 근데 아무래도 교육 영상을 찍는 거다만큼 좀 여러분들 좀 집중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banker 가졌고요. 자, 오늘 윈컷 금액은 여러분들 말씀드렸다시피 오백입니다. 자, 육 대 칠 나이스!
오케이.
와, 그림대로 정말 이쁘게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중국점 일 군도 그렇고, 와, 보통 같은 경우에는 banker 까주는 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루틴 방법 이용해가지고 banker로다가 진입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새 사백만 원까지 왔고, 이거 먹으면은 오백만 원까지 진짜 한 발자국 남았죠. 자, 육 대 칠. 아, 오늘 전적이 몇 승 몇 패인지 여러분들 패는 기억도 나지 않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대머리예요, 여러분들. 예. 자, 오늘 윈커 오백만 원 찍자마자 그냥 불이 나게 여러분들한테 뭐 인사 간략하게 하고 바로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욕심을 부려선 절대 안 돼요. 이 대머리가 이 진짜 패가 망신난 이유가 워낙 제, 어, 좀 자신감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베팅을 좀 더 깊게 들어가고 이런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플레이어 뒷발차기 삼 떠주면서 자, 이런 얼마죠?
오케이.
오백입니다. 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